자, 윤석열 후보 7분 쓰시죠.
네. 저희가 지금 고발장을 누가 작성했는지 특정을 못해서 성명불상자가 작성을 했다고 하고, 이 체포영장 기각된 사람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한다는 거 저도 이거 처음 있는 일인데, 처음 보는 건데.
뭐 구체적으로 무엇을 물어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왜 저한테 물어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네. 우리 저 홍준표 후보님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다 들으셨는데.
저는 참 딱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여기 대선 토론장입니다. 본인이 수사당할 때, 수사할 때는 정당한 수사고 본인이 수사당할 때는 정치 공작이라고 하는 것은 좀,
아니, 여기에 대해서 제가 묻는 거예요. 체포영장이 기각됐는데도, 그래서 우리 홍 후보님께 한번 이 리더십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예.
지금 가까이 같이 있었던 사람들조차도 우리 홍 후보님을 등지는 사람들이 많은데 홍 후보님은 다 배신자라고 그러죠. 그럼 왜 홍 후보님 주변에 이렇게 배신자가 많으며,
26년 정치하면서 배신은 한 두 번 당해봤어요. 내가 키운 사람한테. 그러나 제가 남을 배신한 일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답변 하나만 합시다.
뭐 어쨌든 리더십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윤 후보 진영에 가 계시는 분들은 그거는 구태 기득권 정치인 전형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안 돼요.
그 얘기는 우리가 서로 인신공격 같으니까 하지 말기로 하고, 네, 네네.
인신공격을 다 했어요.
그래.
답답한 모양입니다.
그러시고, 네. 그게 아니고,
이제는.
이제 원희룡 후보께서 7분 쓰시죠.
예, 제 7분 쓰겠습니다.
예.
오늘 뭐 수소를 묻질 않겠습니다.
물으세요.
공부를 했을 테니까요.
아니, 지금 뭐 고등학교 과학 토론 그 질문 자체가 좀 야비하게 느껴지니까 그렇습니다.
예. 수소, 아니, 제가 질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제 주도권 질문인데요. 자, 이재명 후보는 <laughs> 탄소세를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토론이라든지 정책에서 바로 그게 맞붙게 될 텐데요.
이재명의 정책 토론은 이재명하고 붙을 때 가서 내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재명이 아니라 원희룡이 묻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탄소세.
그거는 이재명 후보 공약을 전제로 묻는 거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자, 질문을 다시 하겠습니다.
질문 자체가 여태 야비하게 하기 때문에 내가 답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해서 본선에 가서 토론, 그렇게 하실 겁니까? 본선에 토론?
본선에 가서는 내가 훨씬 잘하죠. 머리 그래 좋으신 분이 어떻게 토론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토론 답을 안 하고 이렇게, 아니, 인신공격 내지는 그래 비아냥으로 왜,
예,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유승민 후보께서, 아니요.
홍 후보님 사과하십시오.
지금 시간이 다 됐습니다.
비아냥으로 끝내셨습니다, 지금.
원 후보님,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유승민 후보님 7분 쓰시죠.
아유, 두 분 사이에 있으니까 귀가 아파가지고 양쪽. 우리 오늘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우리 의원님 떡 좋아하세요? 이건 쑥떡이죠? 네, 쑥떡. 쑥떡도 하나? 요새 저보고 쑥떡거리는 사람이 많긴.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